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겨우내 장기 보관했던 농기계는 봄철 사용 전 깨끗하게 청소하고 연료탱크 내의 침전물 제거, 엔진오일, 냉각수, 배터리 등 점검 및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밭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보리와 밀의 웃거름 주는 시기는 이월 중하순까지 시바르당 요소 비료를 일 회에 오 킬로그램씩 두 번 나누어 주시고, 청보리 등 조사료용은 일반 보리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비료를 더 많이 시용합니다. 다음은 채소 관리 요령입니다. 고추 육묘상은 모가 자람에 따라 알맞은 온도로 관리해야 하는데, 낮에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 밤에는 십이 도에서 십오 도를 유지하여 고온이나 저온으로 인한 장애를 받지 않도록 관리합니다. 또한 잘록병 방지를 위해 육묘상이 과습되지 않도록 합니다. 육묘 중 저온 피해를 받았을 경우 응급처치로 요소 영 점 삼 퍼센트 액을 잎에 뿌려주어 생육을 회복시켜줍니다. 양파는 안개가 잦고 비가 자주 내린 포장에서는 노균병 약제를 살포해야 하는데, 멀칭된 비닐 위 흙속까지 약제가 충분히 적셔지도록 살포합니다. 다음은 과수 관리 요령입니다. 봄철 새잎이 나오기 시작하는 시기에는 가뭄, 늦서리, 저온의 피해를 받기 쉬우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계유 유제는 이월 하순부터 삼월 상순까지 싹트기 칠 일 전에 살포하며, 수세가 약한 나무는 약해의 우려가 있으니 농도를 낮게 사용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주간농사정보였습니다.